아, 오늘도 시스템 시스템 탐구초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이 오늘 어디까지 했냐면 팔십 잠깐만, 팔십삼 페이지인가? 어, 팔십삼 페이지까지 했고 이제 한번 써보겠습니다. 오늘도 열 개 열 개를 올리고 그 다음에 이제 혼자서 더 하고 또 꾸준함을 유지하는 게 중요하니까. 근데 이게 하다 보니까 늘더라고. 오늘 무슨 요일이야? 수요일이지. 오늘은 약간 숙어 느낌인데 약간 숙어 플러스 단어 느낌이에요. 음. 일단은 바로 해보면 일단은 오늘도 열 개를 했고 어 이제 <clears throat> invent 아, 인, intend 아 씨, 기다려. 아, 근데 오늘은 하기 전에 얘기할 게 있는데 아니 그 지금 한지 한 삼 일차? 이렇게 한지 한 삼 일차인데 공부 시작한 지 삼 일차인데 아니 삼 일만 했는데도 이게 익숙해져가지고 기억이 완전 잘 되는 거야 그냥. 그래서 오늘 좀 기분이 좋아요. 그러면 일 번부터 써보면 intend to가 있었고 얘는 何々するつもりだ 라는 의미로 이제 뭐뭐 할 생각이다 이런 뜻이에요. 그리고 이 번은 invent. Invent는 이제 발명하다. 発明する 발명하다고. 자, 삼 번. 삼 번 뭐 있었냐면 criticize for예요. for. 그래서 이거는 非難する非難する 자, 비난하다라는 뜻이죠. 사 번은 possess라는 게 있었고 possess는 何々を持っている 가지고 있다는 뜻이죠. 그리고 오 번이 뭐 있으면 absorb라는 게 있어요. absorb. 얘는 이제 何々を吸収する 흡수하다는 뜻이고 그리고 육 번에 이 밑에 뭐 있었냐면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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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 항상 오 번 나오면 기억이 안 나는데 어, 생각 조금만 하고. 아 그래, population population 있었고 어, 얘는 이제 인구 人口 인구 있었고 그리고 <clears throat> 음, 또 뭐 있었지? 아, crowd. Crowd는 어, 또 군중 群衆 슈 슈 슈 군중 군중이고 음 없어 population 또 crowd 고 또 또 A A B C D E F G H I A P possess population. 음, populate 하면은 이제 살다. 住む住む 이거 맞나? 이건가?
요거였던 것 같아. 음, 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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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, 시, 시. 아, 일곱 개가 한 개인가? 아니, 할 수 있어. 음, 안 썼던 게 일단은 여기 하나 빠졌어. 여기 하나 빠졌고. 어, 일단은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떤 게 틀렸을까? 자, 아, purpose가 있었다. purpose, 이거 목적이라는 뜻이죠. purpose에서 목적대기, 목적 가 있었고, 그리고 아, wander가 있어. Wander. Wander는 뭐예요? 헤매다. 歩き回る 헤매다. 하나 남았다. 하나. 하나 뭐냐? 하나는 아, resemble. Resemble이 닮다. 似ている 닮다. <clears throat> 요거든요. 예, 그러면 오늘도 열 개, 열 개 육 분 삼십 초 거 바로 했고, 조금 쉬었다가 다음 거 가도록 하겠습니다..